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1,000만원 이하의 제네시스DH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만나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편안하게 가성비 넘치는 중고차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14년 6월식의 15년형 제네시스입니다. 등급은 G330 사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지금 외관은 보시다시피 검정 색깔입니다. 검정 색깔이고요. 880만원이라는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 바로 말씀드리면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그냥 앞 펜더 한 개하고 문짝 하나 판금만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보시면 고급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G330 프리미엄 차량이면 이 당시에 풀옵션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깔끔한 외관에 지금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나름 깨끗합니다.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을지 몰라도 깨끗한 차량이고 엔진룸도 보시다시피 누유 없이 깔끔하네요. 시주행거리 보시면 23만 7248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열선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있고 사륜구동 들어가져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뒷좌석도 열선 시트, 그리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연식 있고 주행거리 좀 있지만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관리된 실내입니다. 여러분들 외관도 깔끔하고 앞좌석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앞좌석도 메모리, 열선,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깔끔하게 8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차 타시면 어디 가서 꿀리지도 않고 제네시스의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풍부한 옵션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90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색깔은 검정 색깔이고 22만 킬로 주행했네요. 22만 4천 킬로에 15년 2월식입니다. 사고 유무 봐드리면 교환은 없고 판금만, 문 하나, 뒤엔다 양쪽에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실내 보시면 22만 4,700km 주행한 차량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실내 보십시오. 실내도 깔끔하죠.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스마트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커튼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 보시면 깔끔하고요. 앞좌석 또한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이쪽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20만쯤 넘어가면 우리가 가장 많이 타고 내리는 운전석이기 때문에 시트 이쪽 부분 좀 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차 동일한 그런 상태고요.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22만 4,773km 주행한 차량, 검정 색깔 900만원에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교환도 없습니다. 단순 판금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900만원이고요. 14년 9월식에 15년형 21만 9,000km 주행한 차량 G330 모던 등급, 사고 유무는 본네트, 휀다, 서포트 판넬 교환이고 뒤엔다는 단순 판금입니다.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깨끗하죠? 그리고 보시면 외관 보시면 깔끔하게 지금 잘 된 검정 색깔 차량에 지금 보시면 깔끔하죠? 뒤에도 깔끔하고 옆에도 깔끔하게 광이 아주 그냥 반짝반짝 빛나네요, 여러분들. 실주행거리 21만 9,900km 주행했고요. 시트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모던 등급이지만 뭐 열선 통풍, 열선 핸들, 기본적인 옵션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이고요. 핸들은 약간의 그 얼룩이 좀 보이네요. 스마트키 되어져 있고 앞좌석, 뒷좌석 깨끗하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 확인되시고요. 다시 앞좌석, 뒷좌석 연식 대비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있고요. 깔끔하죠? 크루즈 컨트롤 이쪽 부분은 조금 도어 트림이 벗겨졌네요, 여러분들. 세월의 흔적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가장 메리트가 있는 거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차량. 해당 차량 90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 엔진 미션 좋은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요, 제네시스라든지 뭐 K9 같은 차량, 뭐 EQ900 마찬가지입니다. 엔진 미션 그 내구도가 좋기 때문에 웬만해서 고장이 안 나요. 장고장이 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자장비도 그렇게 잘 고장 안 나는 차량입니다. 안 타본 사람들만 막 이상한 소리 하는 거지, 그 주행거리 많은 거 겁 안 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요즘 차들 다 잘 만들어서 20만 킬로짜리 차량들은 30만까지도 끄떡 없습니다. 다만 이게 가격이 없어질 뿐이지 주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차량들입니다. 다음 차량은 G330 사륜구동 모던 등급이고요. 14년 2월식에 12만 5천 킬로 주행하였습니다. 야, 보시면 타이어 상태도 좋죠. 깔끔하고 외관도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너무 싸지 않나요? 맞습니다. 사고가 좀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싼 건데 잘 고쳐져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우선은 보조석 쪽 앞 하우스 교환이고요. 뒤쪽 트렁크 바닥, 그 옆쪽은 그냥 긁혀서 단순 판금입니다. 교환 아닙니다. 그냥 하우스 사고인데 깔끔하게 잘 고쳐져 있기 때문에 시속 150km까지 끄떡 없습니다, 여러분들. 사고차 많이 타보신 분들 알 거예요. 요즘 다 잘 고쳐놔서 가격 싸지고 메리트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고 저 수리하면서 소모품도 싹 다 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주행거리도 민트급이고 이 금액 때문에 20만 킬로가 넘어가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가 있기 때문에 12만 5천 킬로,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 구매 가능하신 겁니다. 외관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된 차량이고요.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외관 이쪽 시트가 좀 지저분하긴 해요. 이 시트 복원이 필요할 텐데 이거는 시트 복원해서 저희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시트 깔끔하게 복원해 드리겠습니다. 뒷좌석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뒤에 발로 차지 말라고 또 매트 전부 다 시공해 놨네요. 시주행거리 보시면 12만 5,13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져 있고 사륜구동, 그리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죠. 70% 정도 남아 있고요. 엔진 미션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누유 없고요. 사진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그래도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스마트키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12만 5천 킬로, 사고는 있지만 저렴한 가격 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0만원 이하의 괜찮은 제네시스 모음집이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1010만원, 1010만원, 1000만원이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차량 등급은 무려 G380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높은 등급입니다. 신차가 상당히 비쌌던 7천만원 정도 했던 차량이고요. 많이 떨어졌네요. 사고 유무 봐드리면 본네트 앞펜다 정도 교환이고 사이드 멤버는 교환은 말고 단순 판금입니다. 그리고 누유 중요하죠. 큰 누유는 없으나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 한 개만 콕 찍혀 있는 차량입니다. 누유는 아니고 그냥 미세로 비치는 거기 때문에 괜찮다고 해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옵션이 너무 좋아요. 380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좋고, 아까 저 미세 누유 정도 나중에 누유로 번져버리면 수리비 한 30만원 정도면 다 고칩니다, 여러분들. 큰 돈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겁 안 먹어서도 됩니다, 여러분들. 국산차는 수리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외관 깔끔하고요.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나름 깔끔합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 약간의 장기성이 존재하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깔끔하고 실주행거리 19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 기름도 4분의 1 남아있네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까지 가득 차있고 뭐가 많죠 여러분들. 옵션 상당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앞좌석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없으면 섭섭하죠. Around view 장착이 되어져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되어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 차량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1010만원, 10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연식은 16년 3월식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은 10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20만원에 괜찮은 차량, 또 G380 Exclusive 차량 준비해 보았고요. 검정색 외관이고요. 사고 유무 바로 봐드리면 해당 차량 사고 유무, 야, 완전 무사고로 깨끗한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이 깨끗하네요. 검정 색깔이고요. 검정 색깔, 그리고 15년 8월식의 16년형, 주행거리는 18만 7천 킬로 탄 차량이고요. 짧게 탔죠? 20, 그리고 판매 가격은 1020만원, 1020만원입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여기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 사진 찍으신 분은 사진 좀 잘 못 찍으셨네요, 여러분들. 이 차 제가 직접 봤는데 차 정말 깔끔하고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되어져 있고요. 전동 시트, 뒷좌석도 깔끔하고 열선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앞에 헤드레스트 쪽에 좀 쿠션감 좋게 머리 받침대 쪽에 푹신푹신하게 해놨고요. 리무진 시트 작업 조금 해놓은 차량이고, walk-in 스위치, 야, 풀옵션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죠. Around view, head-up display까지. 야, 이 차량 1020만원이면 혜자입니다. 혜자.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고요. 제네시스 정품 내비게이션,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들어가져 있고요. 옵션도 좋네요. 전동 보시다시피 이쪽에 커튼 들어가져 있고, 실주행거리 중요하죠. 18만 7,903km, 연식 대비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휠기스는 나름 있으나 휠은 조금 장기스가 있으나 타이어 상태 양호하네요. 휠 복원을 원하시면 업자 가격으로 저희가 복원 작업도 다 해드리니까요. 차 마음에 드시면 상품화 또 해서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옵션도 많이 들어가져 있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10만원에, 그리고 사고도 전혀 단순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무조건이라고 생각 들어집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까지 1,000만원 이하의 제네시스 괜찮은 차량들 살펴보셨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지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